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토마스 코스테인이라는 사람이 유럽 벨기에 왕가의 흥망성쇠를 다룬 책을 썼습니다. 세 명의 에드워드라는 책입니다. 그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옛날 벨기에에 레이놀드라는 왕자가 있었습니다. 이 레이놀드 왕자는 장남이었기 때문에 아버지 다음으로 왕이 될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나라가 혼란스러워졌지요. 그 혼란한 틈을 타서 레이놀드의 동생이었던 에드워드 왕자가 쿠데타를 일으켜 정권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형 레이놀드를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둘째 아들인 에드워드가 쿠데타를 일으켜 정권을 잡았지만 정통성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왕이 될 명분이 없는 것이었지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적자 승계가 원칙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에드워드가 명분을 찾다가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신들이여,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우리 형은 식탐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별명이 뚱뚱보지요. 만약 형이 식탐을 절제하고 몸무게를 줄여서 저 작은 창문을 빠져나올 수 있다면 내가 기쁘게 왕의 자리를 형에게 내어주겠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자기 몸무게 하나도 조절을 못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나라를 맡기겠습니까? 제가 형을 대신해서 나라를 통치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고는 그 사실을 형에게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이 에드워드가 형이 있는 감옥 안에다가 매일 산의 진미를 가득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손만 뻗으면 얼마든지 맛있는 간식들을 먹을 수 있게 했습니다. 여러분, 레이놀드 왕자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는 평생 감옥 밖을 나오지 못했습니다. 돼지처럼 감옥에서 사육당하다가 결국 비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눈앞에 있는 산의 진미의 유혹을 결코 뿌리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레이놀드 왕자가 독하게 마음을 먹고 3개월만 음식을 절제하고 살을 뺐다면 어쩌면 그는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랬다면 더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았을 것이고 평생 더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 레이놀드 왕자는 현재 감옥에 있는 산의 진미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현재의 음식을 절제하고 포기할 때 주어지는 미래의 더 큰 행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왕이 될 신분이었지만 돼지처럼 감옥에서 살만 찌우다가 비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성도는 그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장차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후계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고자 한다면 이 땅에서 반드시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정욕과 탐심과 무력의 포로가 되어 무절제하게 살면 하나님의 약속은 다 물 건너가고 물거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퍼부으시는 전무후무한 10가지 재앙을 목격했고 홍해가 갈라지는 충격적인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흑암과 구름과 불꽃과 뇌성 가운데 시내산에 강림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밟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습니다. 그 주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절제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불신을 절제하지 못했고 탐욕을 절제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원망과 불평을 절제하지 못했고 입술을 절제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홍해에서 애굽 군대가 뒤쫓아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또 광야에서 만나 외에는 먹을 것이 없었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의 보고를 들었을 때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애굽에서 광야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무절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의 감정과 생각과 탐심을 전혀 다스리지 못하고 무절제하게 쏟아놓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약속에서 제외되었고 광야 모래 구덩이에 파묻혀 죽었습니다. 그런데 다윗도 한때의 충동적인 정욕을 절제하지 못해서 일평생 치명적인 고통과 재앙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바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충신 우리아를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인 사건이었습니다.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엄청난 재앙을 예고하셨습니다. 사무엘하 12장을 보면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인 사건은 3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에 일어났던 일이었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암논이 다말을 강간하고 다말의 오빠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고 그술 땅으로 도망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압살롬이 돌아와 반역을 일으켜 나라를 빼앗고 다윗의 후궁 10명과 왕궁 옥상에서 동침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이 다윗을 반역한 사건이 다윗의 나이 60대 중반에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한순간의 충동적인 정욕을 참지 못해서 밧세바를 범한 그 일로 인해 다윗은 무려 25년 가까이 고통과 근심과 눈물 속에서 인생을 살아야 했습니다. 무절제한 삶의 대가가 얼마나 크고 고통스러운 것인지 뼛속 깊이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신하들이 당대 최고의 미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다윗의 침실에서 시중들게 했지만 다윗은 그녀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습니다. 4절을 보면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다윗은 당시 왕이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아비삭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불법도 아니었고 죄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 70이 된 다윗은 절제를 배웠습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다 하는 것 아니고 가질 수 있다고 다 갖는 것 아니다. 자신의 지위와 힘을 조절할 줄 아는 성숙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절제하는 것이 자신에게도 유익하고 아비삭에게도 유익하고 또 이스라엘에게도 유익하다는 것을 깨우쳤습니다. 이런 절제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은 깨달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성도에게 반드시 나타나야 할 열매는 바로 절제하는 삶입니다. 나이가 들 만큼 들었는데도 여전히 돈이 최고고 육체의 만족과 쾌락을 즐기는 것이 최고고 내 욕심을 채우는 것이 최고인 사람은 불쌍한 사람이고 불행한 인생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성숙해져야 합니다. 그 성숙은 절제하는 모습을 통해 나타납니다. 내 몸의 힘이 어디까지인지 잘 살펴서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구분해야 합니다. 내가 가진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잘 살펴서 가치 있는 일에는 더 많이 쓰고 무가치한 일에는 지갑을 닫아야 합니다. 내가 가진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잘 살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더 많은 시간을 쓰고 세상 일락에는 더 이상 시간을 쓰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천년 만년 영원토록 사는 게 아닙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일평생 사용한 힘과 물질과 시간을 다 계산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나이가 들어갈수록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게 주어진 힘과 물질과 시간을 끝까지 헛된 만족과 쾌락에 무절제하게 사용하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욱 절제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게 주어진 힘과 물질과 시간을 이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가족과 이웃에게 유익이 되는 일에 더 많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도 유종의 미를 거두고 하나님 나라에서 큰 칭찬과 상급을 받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